아, 진짜.
오래간만이요.
아,
아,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오늘은 왜 어떻게 초대를 한 거야?
네. 아, 저희가 사실 월드컵도 이제 또 아시안 게임도 저희가 잘 갔다 왔기 때문에 저희도 네.
그죠. 아시안 게임 가기 전에 한번 초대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이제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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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카르타까지 가가지고 슛포러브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갈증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번에 아시안 게임도 뭐 대단했다 그러던데 러시아 못지 않았다고.
어,
인도네시아 현지인들한테 바밤바가 자생은 하면은 한방이지 막 이랬다고.
<laughs>
네.
두 방이 아니고 한 방.
아, 무조건 한 방.
<laughs>
자생 한 방.
그 베트남 여성분도 보셨나요? 오빠 화이팅!
맞아. 그 인물 괜찮더라고.
오빠 화이팅!
어?
직원들이 그걸 그 부분만 잘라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야.
네. 네.
다른 건 필요 없다.
아.
이번에 베트남으로 우리 봉사활동 갔잖아.
그럼 아침에 쌀국수. 네.
다른 데서 오라고 그랬는데 왜 저쪽 베트남으로 갔냐면은 저 박간서 쌀국수도
네.
아,
있고 에라 이왕이면은 그래도 그쪽으로 간다 해가지고 우리 봉사 갔었지.
음. 음. 와.
거기 이제 베트남에도 나갔고 그때 쭉 그렇게 1년에 5개국씩 돌았지.
아.
알 자지라 방송도 나가 방송.
아, 알죠.
자지러졌지 그래.
<laughs> 그래서
어,
아, 진짜 의리하네.
K-팝이 있다면은 K-미디어
<laughs> 어,
아.
치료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 교육을 받는 거지.
제가 알기로 추나도 자생에서 개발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내가
회원님이 그거 창시자잖아.
나는 내 모든 치료법을 그냥 다 공개해주고 교육시켜주고. 아, 근데 이 수기요법이 일제의 강점기 때 한의학 말살 정책. 우리 한의학은 민족의학이고 얼이 있거든.
네.
그러니까 그 단합을 없애기 위해서 한의학을 없애버린 거야. 그게 없어졌던 수기요법이 없어졌던 거를 내가 이제 80년도 후반에 그 얼찾기. 요즘 시대로 말하면 다시 또 다른 한의학에 대한 독립운동이겠지.
아,
아, 진짜 맞습니다.
<laughs> 네.
진짜.
오늘 뭐 주제가 그쪽으로 가버렸네.
주제가 그냥 그쪽으로 올렸네.
그 얘기로. 그래서
야, 말 나온 김에 좀 자랑 좀 할게.
네.
우리가 김장김치를
김장.
네.
해마다 담아가지고 이제 결손가정이라든지
아, 아, 네.
그래.
독거노인이라든지 한 수천 포기 해요.
수천 포기? 나는 10,000포기야. 800포기.
아니, 수천 포기.
<laughs>
그래, 그러면 요번에 page view는 얼마나 나왔어?
월드컵 기간 동안에 유튜브, 페이스북 합쳐서 2,500만 조회수 나왔고요. 그리고 아시안 게임 때 유튜브, 페이스북 합쳐서 1,900만 조회수.
1,500만, 1,900만,
네.
4,500.
4,500 정도 되네. 나만 대한민국 사람 다 한 번씩 봤다는 얘기야.
아, 그죠.
거의 그렇죠. 또 저희가 오늘 또 이런 자리를 또 만드는 건 또 조회수 1회당 1원씩 네, 기부를
그죠.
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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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주시기로 뒤에 잊으신 건 아니시죠?
아니. 아니지, 당연히 약속은 지켜야지.
네.
4,500만 원.
4,500만 원이네요.
아, 예. 아이고, 약속은 지켜야지.
아, 역시 또.
아.
아, 정말 대단한 대단한 성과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친구들이 오늘 그 밥 산다 그러는데 이거 내가 오늘 살게.
어우.
예, 예, 잘
아이, 맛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아이, 음식은 잘 먹었는데 계단은 먹었다.
오케이. 아, 잘 먹었습니다. 아, 계산 여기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시작했어요. 예.
얼마나 나왔어요?
4,500만 원.
에?
4,500만 원.
오늘 <laughs> 아,
아, 뭘 4,000.
왜 여기서?
오늘 밥값이 4,500만짜리 기부금이니까.
아, 그렇게 한 거야 지금?
아, 그렇게 하셨네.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이야.
사인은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께서 잘 확인 안 하시고 <laughs> 바로 사인하셨습니다.
진짜
아, 진짜 밥은 저희가 진짜 계산하겠습니다.
아니야, 맛있었어.
진짜 이렇게
네, 안녕히 가십시오.
그러니까 다 해주시고.
순순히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짜 저희는 <laughs> 네, 진짜.
그러니까 바로 또 이제 소아협회 가셔야죠.
와. 네, 저희가 좀 재밌게 한번 기부금 전달식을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진짜 기부 진짜 해주신 회장님, 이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아이들 도와주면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인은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생이 우리 소아암 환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자생공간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아,
와.
전화기 생각이.
와. 와.
아.